어, 여름능이 버섯 헌터입니다. 여기는 제 천마 구광자리 한번 캐러 와봤고요. 아, 천마가 역시나 올해도 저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천마는 보통 어, 번데기만한 거 넣어놓으면은 한 이, 삼 년 후에 이렇게 알이 커집니다. 여러분도 참고하시고 어, 천마산행 한번 다녀보십시오. 그리고 천마는 이렇게 캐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어, 썩은 나무, 참나무 많이 땅에 묻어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에 있는 종마, 애기 천마들이 또 먹고 자라고요. 어휴, 여기 애기 천마 나왔네. 미안, 건드려서. <laughs> 다시 넣어주고. 아, 천마 보니까니 여기는 나무가 숙주목이 있습니다. 여기 참나무 썩은 것이 숙주목이 있기 때문에 천마가 그래도 다른 것보단 잘 나옵니다. 제가 관리하는 곳인데 어, 그 정도는 뭐 제가 정답을 알고 관리하죠. 어, 천마라는 것은 특, 특성이 큰 거 천마 몇 개 묻어두면은 그 자리에서 또 남, 나옵니다. 천마균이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천마균이 없으면은 안 나옵니다. 알아두십시오. 그러면은 천마균을 어떻게 여러분이 옮길 수도 없고 갖다가 심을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냐, 이 자리에서 나온 천마를 싹 대분질어서 다시 넣어주면 됩니다. 아유, 이거 뭔지 몰라 부러졌네 또. 천마 한 구덩이. 제가 이곳은 이렇게 한 열대 개 캘라고. 에휴, 뭔지 몰라 싹대가 또 부러졌습니다. 천마. 요것은 싹대 부러진 천마는 그냥 놔둬도 됩니다. 천마 자양분이 됩니다. 여기 자리 자양분이 돼갖고 요거 천마 썩은 거에서 또 새끼가 나오고 어, 애기 천마들 키우는 양분이 됩니다. 양분. 어, 제가 동네 아는 형님들한테 천마 키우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천마 키우는 방법을 배웠고 힘들게 안 캐도 되더라고요. 뭐 여기저기 뭐 발품 팔아갖고 여기서 캐고 저기서 캐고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아, 제자리 제자리. 어우 씨, 왜 이렇게 안 나오는겨? 대충 하고 나와라 좀.
아씨, 천마캐가 이렇게 힘들어갖고 이거. 어. 아, 얘네들 새로 나온 천마라 땅속 깊숙이 들어가 있습니다. 힘들어. 이게 유튜브 찍어보니까 <laughs> 촬영하면서 천마 캐기 더럽게 힘듭니다. <laughs> 이게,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더라고요. 한 손으로 촬영하고 한 손으로 캐고. 여기도 애기 천마들 두 개 나옵니다. 또 네, 애기 천마들 잠깐 나와 있어라. 또 부서지겠다. 어이구, 어이구야, 찔뜰하나니까 이놈 새끼 찔뜰하나니까 그러구나 너 힘들게. 어이구, 길들어납니다. 무슨 작대기도 아니고 이건 뭐 이럽니다. 이래. 여기는 다시 천마 넣어주고, 애기 천마 다시 넣어주고, 좀 최대한 오늘은 안 건드리고 넣어줄랍니다. 아휴, 아휴, 두 개 캐기도 이렇게 힘드니. 아휴, 촬영하면서 캐는 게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천마. 이거 보십시오. 제가, 제가 천마 자리 관리하는 데니 썩은 나무들이 드글드글합니다. 썩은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 이 나무들을 다 썩여서 양분으로 천마 자랍니다. 그리고 맨 나중에 천마 굵은 거 있으면 한두 개 부러뜨려서 넣습니다. 싹대를 부러뜨려야 됩니다. 싹대. 그러면은 여기 애기 천마들이 있는 거 다 자양분 돼갖고 내년이면 또 등발이 좋습니다. 미스코리아 등발은 아니고 완전 람보 등발로 만들어 주십시오. 람보 등발. 아, 여기도 보니까는 지금 이렇게 캐고 있는 거고, 아, 어떻습니까? 여기는 올해 새로 나오는 자리입니다. 새로. 제가 관리 캐다 보면은 어휴 씨, 이게 뭐야, 이거 싹 다 부러졌네. 또 옆에 또 있는 갭이네. 여기 부엽도 썩은 거 이런 거 많죠? 제가 이거는 다 넣어서 관리하는 겁니다.
여기서도 어, 오 리터 술 한 병 담을 거 캐겠습니다. 어디, 어디야 부러진 게. 싹대가 어디 부러졌는데 대가리가 머리가 어휴, 요거 부러진 게 어디가 있을 겁니다. 요거 싹대 부러진 거 찾아봐야죠. 캐다 보면 또 나옵니다 다. 작년에 이 자리에서 한 사십 개 정도 캤습니다. 사십 개 무식할 정도로 캐놨고, 작년에 뭐 유튜브 하지도 않았으니까. 으, 이놈도 길들어갑니다. 정말 보십시오. 찔들한 거 좋죠? 상태 굿입니다. 이거는 아직 천마 부러진 거 하나 있으면 그냥 넣어줘도 됩니다. 영양분 되라고. 자, 장원급제감 위주. 헤헤이. 어딘가 천마가 연장지라도 부러뜨려 먹는데, 에이, 어딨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쑤셔보고 있으면 캐고. 어휴, 이거 보십시오. 나무 누는 거 몇 년 전에 만들어 놨는데 이 자리. 야, 요것도 보십시오. 천마가 이렇게 깁니다. 오, 여기 있습니다. 요거. 오, 싹 다 부러진 거 찾았습니다. 싹 다 부러진 놈. 오, 어, 길다. 좋죠? 예, 다른 데 거보다 좋죠? 천마가 길쭉길쭉하고. 이거는 새로 나온 천마라 그럽니다. 이 자리는. 자, 여러분도 보십시오. 멋지지 않습니까? 이것을 제가 만듭니다. 이 자리를. 천마 나온다고 제가 옛날 테스트 한다고 천마 씨 갖다가 딴 데다 막 한 무진장 옮겼는데 안 나옵니다. <laughs> 비슷한 조건에다 옮겼는데 토양에 천마균이 없으면 번식을 하지 않습니다. 이 천마가 자연산 천마 경우입니다. 뭐 재배 천마는 모르겠고, 음, 하, 여기다 요렇게. 어이, 길더라 길, 길더라다. 미제 천마입니다. 이거는 국산 천마가 아니라 미제 천마입니다. 이렇게 또 캐다 보면은 또 옆에서 아다리 되는 것도 있고, 뭐 이것은 돌멩이입니다. 돌멩이입니다. 실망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어, 이거 보십시오. 미제 천마입니다. 이게 미제 천마. 예? 아까 보일 땐 열 개 보이고 막상 캐고 나면 수두룩하게 나옵니다. 자, 이것도 쑤셔주고.
아, 천마 살살 한번 뒤져봅니다. 제자리니까 막 어뜨거 음이 따가운 거. 여기도 하나 있고 위에는 이따가 이따가 망가뜨려 이따가 한번 캐볼랍니다. 이따가 망가뜨릴 수도 있고. 제가 참나무 썩은 거 이렇게 넣어줍니다. 참나무 썩은 거 땅에다 덜어둬주고, 음, 이게 올해 이렇게 많이 캐면은 내년은 좀 양이 줄어들어요. 참고하세요. 계속 나오는 건 아니고 한 해는 줄고 한 해는 늘어나고. 자, 여기서 살살 살살 한번 긁어봅니다. 아, 땅이 처음이, 처음 나와서 그러나 딱딱합니다. 처음, 처음 나와서 딱딱하고 깊숙이 묻어 있어요. 이건 삽으로 파질, 이거 홈, 홈이나 뭐 기타 도구로 파질 안 해서 그런가. 아이고, 애기 천마도 나옵니다. 애기 천마. 어이구, 야, 내 다음에 나와라. 커서 너희는. 천마를 키워야 되는데, 어휴, 이것도, 이것도 애기 천마입니다. 세 개. 내년에 나와라. 여기도, 어휴, 애기 천마. 다음에 나오고, 너도. 어휴, 이거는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끼일더랍니다. 아, 보일 때는 열 개 보이고, 캐고 나면 열다섯 개 나오고, 아직도 밑에 많이 있습니다. 아, 자, 이게 미제 천마입니다. 끼일더랍니다. 아, 그리고 굼벵이는 죽이고, 어, 여기도 천마 씨가, 어우, 밑에 버글버글합니다. 천마, 천마 애기들 버글버글하고요. 이거는 그냥 놔둡니다. 버글버글. 천마 씨 버글버글한 건 놔두고, 여기 천마 큰 것들은 몇 개 캐주고, 내년에 나오고 너도. 아, 여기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보고요. 제가 어이, 이거 뭐야? 에이, 이렇게 보면은요, 천막, 아, 하나 찾았습니다. 천막 캐다 보면은 여기 썩은 부위 있죠? 썩은 부위. 예? 썩으려고 그러죠. 요거. 요런 것들은 씨 천마입니다. 이 속 안에 씨가 나옵니다. 내년에. 그래서 요런 거는 같이 묻어줍니다. 여기다 묻어주고요. 애기 천마들 영양분 되더라고 쉽게 말하면 젖주라고 묻어주는 겁니다. 젖주라고.
이것도 천마입니다. 새끼들 묻어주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어휴, 여기 몇 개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몇 개 있고요. 보일 때는 열 개, 캐고 나면 열다섯 개. 이게 이제 써, 썩으면서 천마가 이렇게 영양분이 돼주는 겁니다. 다른 거, 다른 천마. 여기 썩은 거 있죠? 천마? 이건 천마 썩은 겁니다. 영양분 대주라고. 그리고 으쌰, 골프채입니다. 골프채. 헤헤, 골프채 나왔습니다. 골프채. 이거는 아, 천마 뭐 힘들게 캡니까? 여러 번 도전하고 힘들게 했으면은 이 속안에도 애기 천마들 많이 있습니다. 이 속안에도 손으로 만져보니까는 아, 애기 천마 안 건드리려고 연장질 안 하려고 했더니 한번 해야겠습니다. 비켜서 비켜서 비켜서. 오, 여기도 천마 나오네. 이게 아, 요 천마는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썩어가는 천마인데, 이거 썩어가는 천마. 아, 자, 미제 천마 또 하나 나왔습니다. 어따 길더라 나구나. 이것은 아, 썩어가는 천마죠. 예? 이게 여기 있는 애기들, 요런 거, 요런 거 애기들 다 영양분 대주는 겁니다. 젖주는 천마입니다. 젖주는 천마. 까꿀로 쳐받고 다시 묻어줘야 됩니다. 이거 꽁다리 조금 먹겠다고 가져가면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없어요. 네, 젖주는 엄마가 없기 때문에 천마는 죽습니다. 살려주십시오. 꼭 살려주세요. 여기도 캐다 보니까는 또 천마가 또 나옵니다. 으흐. 이게 천마 썩은 겁니다. 이게 천마 썩은 거, 제가 관리해 준 땅에 천마 썩은 거고요. 이것도 천마 썩은 겁니다. 이게 썩은 데서 영양분이 이게 새끼들한테 다 먹이로 갑니다. 요거 밭에 비료하고 똑같습니다. 밭에 비료. 그리고 또 여기 있는 거 천마 한번 또, 어휴.
요것은 캐가도 됩니다. 좀 어리지만. 아, 너는 뭐냐? 너는 왜 모양새가 그러니? 여기도 캐보면은 올라올 천마들, 올라온 천마들 많이 있어요. 여기도 아직 올라올 천마들, 올라올 천마들. 아, 천마 쎄 빠지게. 이거는 내년에 나올 겁니다. 이거는, 이거는 애기. 야, 이건 좀 특이하네. 너는 왜 눈이 안 떴어? 흐흐. 이, 이건 이상합니다. 시커먼해. 무슨 대나무도 아니고. 천마가 색깔 희한합니다. 야리꾸리합니다. 에휴, 그래도 천마니까 그냥 놔두죠. 오, 싹대 하나 있는 거. 아, 여기다가 천마를 하나 붙여야겠어요. 천마 영양분 될 거 하나 넣어줘야겠습니다. 이게 천마 이상하게 생긴 겁니다. <laughs> 이것은 머리를 갖다 까꿀로 쳐박아 갖고, 머리를 까꿀로 쳐박아 갖고 이렇게 어, 여기서 발아대면서 썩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냥 놔두고 발아대면서 썩으라고 이렇게. 그리고 이쪽은 다 깼습니다. 제가 다 깼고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까는 열 개였는데 캐고 나니까 이만큼 나옵니다. 이 자리는 다 놈들한테 들키지 않게. 어휴, 여기도 천막 하나 더 있네. 이게 뭐야? 이래 싹댄데. 에휴, 그냥 놔둡니다. 싹대고 다 썩어버리면은 이게 영양분 됩니다. 애기들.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뭐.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무로 다시 원상복구. 이거 천마자리 관리 안 하면 계속 돌아다녀야 됩니다. 쎄 빠지게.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아, 자리만 내가 관리를 좀 해주면 되는데 뭘 돌아다닙니까? 멀리. 잘 만들어 놓고 잘 관리해주고.
사람들 못 찾게끔 썩은 나무도 주고. 자, 썩은 나무도 주고. 아, 이 자리는 내년에 안 나옵니다. 올해는 안, 내년에 안 나오고 내후년에 나옵니다. 건너서 부엽도 깔아주고. 오우씨, 여기도, 여기도 천마 있는 게 대가리 잘라졌습니다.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이 새끼들 막 흘러 내려와갖고 천마가 이거. 여기도 한번 캐봐야겠습니다. 여기, 여기 어딘지. 여기인데, 요거. 어이, 두 개. 요거 이 년 전에 묻었던 겁니다. 이 년 전에. 여기 두 개. 음, 뭐 천마를 힘들게 캐나, 뭐 어차피 캐면 되는 거 뭘. 작년에 여기서 한 사십 개 캤습니다. 으이씨, 이것도 뭐야. 에이, 그냥 묻어줘 이건. 안에 많이 놔뒀다고 다 캐버리면 내년에 캘 게 없이요. 내년에 또 캐고 싶으면은, 내후년에 또 캐고 싶으면은 묻어주세요. 왜 올해 다 캡니까? 여기도 보면은 애기 천마들이 있죠? 여기 애기 천마. 그죠? 요거 애기 천마. 제가 묻어줬기 때문에, 어우, 또 애기 천마. 이거는 천마 새끼로 또 묻어둘 겁니다. 그래야지 내년에도 또 나오죠. 올해 다 캐먹으면 내년에는 없잖아요. 저금합니다. 저금. 어이, 이것도 좋다. 썩은 데 없습니다. 이것도 길드라나니. 여기도 보니까 새끼들이 밑에 버글버글합니다. 예, 자원이죠. 자원. 어휴, 왜 안 나오고 그래. 나와라 좀. 아씨, 힘들게. 어휴, 새끼가 나오냐. 천마라 그러니까 새끼가 나와. 으아. 오이, 더럽게 힘드나 이거. 아, 종업원 하나 구해와야 되나 이거.
여기도 천마 새끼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가 머리지 않습니까? 여기가 머리. 천마 싹 잘 터트립니다. 머리 까꾸로 쳐박았습니다. 천마 또 넣어줍니다. 이렇게 새끼들하고 같이. 내년에 천마한테 젖 주는 겁니다. 천마한테 젖. 천마도 먹고 살아야죠. 커야죠. 애기들. 영양분이 없으니까 맨날 죽기만 하죠. 올해 캐고서 내년에 끝. 그러면은 또 돌아다닙니다. 또 돌아다닙니다. 여기는 제가 관리하는 것이니까 여기다도 나무 썩은 거, 나무 썩은 거, 참나무 똥가리, 어, 나무 썩은 것들, 이런 것들 넣어주고, 좋은 거 있네요. 여기 재료, 재료 좋은 거 있습니다. 여기 재료 좋은 거, Good. 이런 참나무 썩은 게 good입니다, 진짜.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덮어줍니다. 내가 이렇게 놓으면 어땠냐면 천마가 올해 여기서 나왔잖아요. 내년 되면 요 밑으로 흐릅니다. 천마도 살짝살짝 움직입니다. 네. 음, 이 자리는 제가 하루에 두 번씩 관리해 줍니다. 그래서 아, 관리만 하면 천마 이만큼 캐는데 뭘 돌아다녀서 막 힘들게 캘 필요 없어요. 천마 나중에 제가 깨달은 겁니다. 저도 천마 천마 찾아 산만리를 했거든요. 제가 몇 년 동안. 근데 그렇게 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할 때 아, 이렇게 해갖고 몇 해 밑에 몇 개 더 있더라도 잘라주면 영양분 돼갖고 그 주변에 또 나옵니다. 계속 흘러내려요. 천만.
위장, 위장 완벽하게 해놓고, 위장. 이 자리 천마 없다. 왜 없냐면 내가 다 캐갔기 때문에. <laughs> 썩은 나무도 부러뜨리고, 천마. 아, 대충 해놨는데 완벽하게 해놔야죠. 그렇지. 음, 나무 꼭지. 또, 어, 얘 천마가 삐리하네? 썩었네, 여기 조금. 에이, 싹 다 잘라. 여기다가 또 묻어줘요. 싹 다 잘라서, 싹 다 잘라서 묻어버려. 그냥. 새끼 나와라. 내년에 새끼나 많이 발생시켜라. 아, 오늘 천마 산행은 이걸로 끝나겠습니다. 아, 술 한 두 병 담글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꾼다. 굿바이. 끝.